안녕하세요. 광명뉴타운 전문 4989부동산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이 광명뉴타운 11로 인해 저희 사무실도 광명 4동 158에 395번지에서 광명 3동 156-3번지 광1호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저희 사무실 확장 이전한 사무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은 지금 상가가 철거 중이고요. 상가가 거의 이주를 완료했습니다. 저희 사무실도 한 17년 동안 여기에 있었는데요. 재개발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안내표이고요. 그러면 제가 길을 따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하 16도까지 가는 날씨입니다. 여러분들 몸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부터 11구역입니다. 여기는 전철역 역세권 방향이고요. 지금 전면에 부분이 광이로 확장공사 한 큰 길 건너 저희 사무실 이쪽에 있는 광이로입니다. 저기 보시다시피 저 앞쪽으로는 광명뉴타운 1, 2, 4, 5구역 12,000세대가 공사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이는 부분이 광명뉴타운 11구역 이주관리센터입니다. 우측으로는 광명시청 방향이고요. 전면이 광이로, 왼쪽으로 광명뉴타운 11구역 1번 출구. 저희 사무실에 오시려면 1번 출구로 오셔서 저희 LG텔레콤 큰 길 건너로 횡단보도를 건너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9번 출구를 이용해서 직진하셔서 100m 정도 오시면 여기 휴대폰 광명 치적가로 쓴 신호등 앞에 요 휴대폰 가게를 끼고 왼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사무실 7, 80m만 걸으시면 됩니다.
왼쪽에 보이는 광명 할매 순댓국집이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여기 찾아오시면 바로 앞에 정면에 저희 4989 부동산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광명시장이 보이고요. 저 전면으로 광명 1, 2, 4, 5구역 12,000세대 공사 현장이 보입니다. 광명 4989 부동산은 광이로 끝부분에 있고요. 광명 1, 2, 4, 5구역 12,000세대 초입에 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이 아파트가 지어지면 상당한 유동인구가 많으리라고 예상합니다. 거의 우리 사무실에 다 도착했는데요. 여기가 저희 4989 부동산 사무실입니다. 인테리어를 막 끝나고 입주하게 됐고요. 자, 그러면 실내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전면으로 사무실이 보이는데요. 왼쪽으로는 책상 하나, 두 번째가 제가 모시고 있는 회장님이고요. 그 다음에 제 책상이 되겠습니다. 방송 장비고요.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회의실, 계약실 되겠습니다. 왼쪽으로는 조그마한 문이 있는데요. 간이 주방이죠. 화장실이 있고요. 깨끗하게는 저희가 꾸며놨습니다. 광명뉴타운 4989 부동산인 놀러 오시면 따뜻한 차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옆에는 녹야 유치원 옆에 있고요. 바로 주차장 옆에 있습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4989 부동산이 11구역에서 이주하게 돼서 3동 156의 3번지로 확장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